안녕하세요. 러셀 강남에서 고삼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광역학과에 정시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한 김민준입니다. 저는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생명과학 일과 지구과학 일을 선택했고 육평은 오 일 등급, 구평은 일일일일이, 수능은 이일일일일을 받았습니다. 저는 사실 초기에는 생명이 매우 취약했습니다. 저는 생명의 왕도는 개념을 확실히 잡고 문제풀이 스킬을 확실히 익힌 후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개념과 문제풀이 스킬들을 확실히 익힌 이후에 시간 단축의 필요성을 느껴 생명 N제와 실모들을 모조리 사들여서 여름방학 때 생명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생명의 시간 단축에는 문제풀이 감각과 직관이 필요합니다. 문제를 완벽하게 다 풀려고 하면 삼십 분 안에 이십 문제를 절대 풀 수 없습니다. 풀이 과정에서 직관에 의한 가장 유력한 경우의 수를 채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직관은 단순히 아무거나 찍는 것이 아닌 매우 많은 문제풀이 경험을 바탕으로 한 능력입니다. 저는 사실 항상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주변에서 수능날 너는 상상도 못할 변수가 일어날 거라는 말을 다들 하셨고, 그래서 저는 모든 변수에 다 대비해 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 가지 변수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능날 챙길 준비물들, 예를 들어 간식이나 휴지, 두통약 등을 미리 챙겨 변수들을 대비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수능 공부를 하면 가져야 하는 두 가지 마인드셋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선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비교는 나머지 변인들이 동일할 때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애초에 살아온 환경, 유전자, 공부해온 양 등 모든 변인이 전부 다른 남들과 비교하는 것은 독입니다. 그리고 나보다 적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나보다 성적이 잘 나오는 친구들을 보며 열등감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또한 공부를 안 하거나 못하는 주변 친구들을 보면서 안심하고 이 정도면 되겠지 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냥 꾸준히 하기입니다. 저도 공부하기 싫었고 여러분들도 다들 공부하기 싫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꾸 공부할 이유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습관이 되고 지금까지 매일 한 것이 아까워서 하루도 안 쉬려고 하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저는 조용한 것과 모든 사람이 다 공부하고 있어 공부할 환경이 제공되는 것이 가장 좋았지만, 저는 바자관만의 장점은 쉬는 시간에만 이동이 가능했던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쉬는 시간에만 이동이 가능하고 수업 시간에 이동이 제한되는 것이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저는 소음이 예민한 편이라서 옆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나 누군가 시야에서 움직이는 것이 방해를 받는 편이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을 제외하고 면학 분위기를 위해서 쉬는 시간 외에는 안 움직이려고 노력해준 분들에게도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는 윈터스쿨도 좋았습니다. 사실 매우 많은 것들이 제한되어서 윈터스쿨 입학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다니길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인생 내내 한 공부량보다 윈터스쿨 때의 공부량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공부 습관이 안 잡혀있는 친구들에게 윈터스쿨을 강추합니다. 저는 윈터스쿨 덕분에 공부 습관이 완벽히 잡혀서 학기 중에도 윈터스쿨 스케줄대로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강남 러셀 같은 경우엔 삼 층에 바자관이 있고 이 층에 강의실이 있는데요. 그렇게 같은 건물에 있다 보니 이동 시간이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아 좋았던 것 같고, 저는 박선 선생님의 수업이 가장 도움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해 주신 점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는 일단은 제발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싶은데요. 제발 남들과 비교하면서 의미 없는 감정 소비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일 년 동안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 금방 시간은 지나갈 것입니다. 매우 힘들겠지만 수능이 끝난 자신을 위해서 꼭 열심히 일 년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수능이 끝나고 일 년을 돌아봤을 때 후회 없는 일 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